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오늘은 전에 만들었었던 화장하기 스톱모션을 함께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초간단 스톱모션 만들기 영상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그럼 오늘도 함께 차근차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스케치북, 연필, 지우개, 매직, 풀과 가위, 색연필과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시간 관계상 밑그림을 미리 그려왔어요. 붉은 매직으로 덧그려줄게요. 화장품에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영상에 예쁘게 나올 것들로 추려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파우더를 그려줄 거예요. 퍼프도 그려주고 마스카라도 그려줄게요. 그리고 립스틱을 그려줄게요. 립스틱도 뚜껑과 내용물까지 따로 그려줍니다. 볼터치도 마찬가지로 뚜껑과 퍼프까지 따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파우더와 볼터치에 팡팡 효과를 그려줄게요. 다 그렸다면 다른 종이 가운데에 주인공 얼굴을 그려줍니다. 눈, 코, 입도 예쁘게 그려줄게요. 다 그렸다면 밑그림은 지우개로 지워주고 색칠을 해줄게요. 화장품의 색깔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으로 골라서 칠해주세요. 잊지 않고 주인공 얼굴도 칠해줍니다. 색칠이 끝나면 그렸던 화장품들을 각각 잘라줄게요. 파우더와 볼터치 팡팡 효과들도 잘라주고 립스틱도 잘라줄게요. 귀여운 볼터치도 잘라줍니다. 남은 파우더와 마스카라도 마저 잘라줄게요. 이렇게 화장품들을 다 잘랐는데요. 이 중에 립스틱과 마스카라는 살짝 손질을 해야 해요. 마스카라 입구 부분은 깔끔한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잘라주었고요. 마스카라와 립스틱 입구 부분에 칼집을 넣어줄 거예요. 슝! 립스틱도 슝! 이제 촬영을 해볼까요? 휴대폰과 스케치북을 준비한 후에 화장품들을 예쁘게 나열해주세요. 파우더와 볼터치는 풀로 살짝 고정해줄게요. 마스카라를 그릴 매직과 볼터치를 그릴 색연필도 준비해줄게요. 먼저 퍼프를 조금씩 움직이며 찍어주고 팡팡 효과도 함께 넣어 찍어줍니다. 저는 이마와 양쪽 볼을 팡팡 두드려줄게요. 다시 퍼프를 제자리로 돌려줍니다. 그 다음 마스카라를 칠해줄게요. 매직으로 마스카라를 그려가며 찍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매직으로 그려주면서 찍어줄게요. 마스카라를 다시 꽂아줍니다. 볼터치 뚜껑을 열고 볼터치도 파우더와 같이 팡팡 두들겨주고 분홍색으로 색칠해주면서 찍어줍니다. 다시 뚜껑을 닫아주고 입술을 칠할 빨간 색연필을 준비해줄게요. 마지막으로 립스틱 뚜껑을 열고 예쁘게 입술을 칠해줄 거예요.
입술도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가면서 빨간색 연필로 칠해줍니다. 립스틱까지 제자리로 돌아오면 촬영은 끝! 그리고 편집을 할 건데요. 컷 편집이 편리한 무비메이커로 편집을 해볼게요. 먼저 컴퓨터로 옮겨온 사진들을 무비메이커로 모두 옮겨줍니다. 맨 마지막 사진이 첫 번째에 있을 텐데 끌어다가 마지막으로 다시 보내줄게요. 편집에 보면 각 사진마다 재생시간을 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맨 마지막 사진을 일 초로 바꾸고 나머지 사진들을 모두 영 점 일 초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음악까지 가지고 오면
네, 오늘 이렇게 함께 만들어본 화장하기 스톱모션 예쁘게 만드셔서 유튜브 제목이나 인스타에 태그로 셀프어쿠스틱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가서 구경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만들어서 올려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구독하기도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올게요. 안녕!